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어, 붓꽃을 그려볼까 해요. 붓꽃은 좀 길이가 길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둥 화분을 준비했어요. 토분을 사용하다 보면 다육이를 심거나 식물을 어, 여기에다 심거나 했을 때 어, 물을 주게 되잖아요. 물을 주게 되면은 좀 이렇게 흙 같은 거나 물이 이렇게 새어나 가지고 이렇게 얼룩 얼룩하게 이런 색감으로 좀 지저분한 색감으로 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색감이 있으면 좀, 아, 내가 화분을 게을리 했나 보면서도 좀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얼룩얼룩 줬을 때 포크아트로 싹 가려주면은 아주 또 새로운 화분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한테 어, 이렇게 지저분한 화분에 포크아트를 한번 그려볼까 해요. 그리고 어, 포크아트 그리는 음, 꽃은 붓꽃, 붓꽃. 자, 납작붓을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하얀색하고 퍼플색, 퍼, 퍼플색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또 올려준 거를 똑바로 세워서 내려주세요. 좀 백합하고 비슷하죠? 눈치채셨을 거예요. 예, 백합 그릴 때 사용한 지그재그 떨림을 이용해서 지금 그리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지그재그 지그재그 똑바로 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이거는 다 지그재그식으로 그릴 거예요. 똑바로 세워서 지그재그 이렇게 겹쳐도 상관없어요. 세워서 지그재그 여기는 좀 짧게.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세워서 지그재그. 이렇게. 자, 붓꽃이 됐어요. 그 다음에 붓꽃 속에는 암술, 수술 그런 게 있죠. 그거는 세필붓을 이용해서 위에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잎이 있겠죠. 잎이. 이 붓꽃도 보면은 잎이 백합이랑 좀 비슷하죠. 백합이랑. 그래서 어, 백합 할 때는 세필붓을 이용했었는데요. 어, 세필붓을 사용하지 않고 이번에도 평붓을 사용할 거예요.
뭐 세필붓을 사용해도 상관없고 평붓을 사용해도 상관은 없어요. 내가 사용하는 붓이 어, 더 편안하다 하는 걸로 사용하시면 돼요. 줄기를 이렇게 일단 그려주시고요. 이것도 줄기를 보면 난 형식으로 좀 돼 있죠. 줄기가, 붓꽃 줄기가 이렇게 난 그리듯이 이렇게 하나만 더 그려볼까요? 여기다가 해볼게요. 난 그리듯이 이렇게. 자, 그러면 붓꽃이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뭐 꽃 그림이 너무 이쁘다고 해가지고 지저분하게 여기저기에다가 좀 그림을 그리면 다육이가 좀 뒤처져 보이잖아요. 다육이는 단색이기 때문에 단색이 거진 많잖아요. 그러니까 포크 다른 데서는 뭐 리폼 같은 거 할 때는 꽃을 여러 개 그려가지고 화려하게 해도 상관이 없는데, 어, 토분에는 다육이를 심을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하나 내지는 두 개 정도만 큰 꽃들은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또 그리는 분의 취향에 따라 뭐 두세 개도 그려도 되고 크게도 조절해도 되고 그래요. 법칙은 없어요. 자, 앞에 끝났으니까 뒤에 연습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그리기로 해볼게요. 자, 여기도 보면 여기 화분이 이렇게 지저분하죠. 이거를 제가 한번 가려볼게요.
이렇게 올려주고요. 아, 저는 다행히 뒤에 묻은 줄 알았어요. 안 말라가지고. 근데 다 말랐네요. 아, 요럴 때는 참 좋아요. <laughs> 빨리 말라, 말른다는 게. 백합 형식으로 이렇게. 백합 그릴 때는 여기를 이렇게 마감재를 해줬었잖아요. 여기를. 근데 붓꽃 그릴 때는 마감을 안 해요. 쬐끄맣게 하나 더 해주시고, 정 가운데도 이렇게 세워가지고 지그재그 똑바로 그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그냥 이걸로 끈 맞춰도 상관없고요. 어, 백합처럼 하고 싶다. 이렇게 넓게 펴주고 싶다, 꽃을. 그럼 이렇게 펴주세요. 이렇게. 이게 하다 보니까 공간이 생겼으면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다음 여기도 세워가지고 지그재그 지그재그 한 다음 쭉 빼시고, 지그재그 쭉 빼시고, 그 다음에 또 짤막한 거 하나 더 그려주시고요. 꽃잎을 지금 붓꽃을 그리고 있다 그랬죠? 그 다음에 다시 지글지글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붓꽃이 됐죠? 예, 그 다음에 붓을 닦아주시고요. 그 다음 세필붓으로 수술암술 같은 거 모양 꾹 눌렀다가 이렇게 내려오시고 꾹 눌렀다가 이렇게 내려오시고 이 정도만. 제가 붓을 이렇게 자주 씻는 이유는 이 아크릴 물감이 굳는다 그랬잖아요. 빨리 빨리 굳는데 이거를 안 씻어주면 이런 붓에 완전히 딱 달라붙어 가지고 붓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붓은 할 때마다 이렇게 계속 닦아주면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잎 줄기, 요거는 줄기에서 막, 어, 저기 없애줄 거예요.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난초처럼 옆으로도 이렇게 또 난초처럼 이렇게. 이게 지금 색감이 덜 나왔죠? 자, 색감이 덜 나왔을 때는 덧붙여도 된다 그랬죠, 지금. 쭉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면 되죠. 여기도 하나만 더 해볼게요.